네, 안녕하세요. 성수동 영보스입니다. 오늘은 에프앤비에서 최근 가장 유행하는 업종인 베이커리 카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어, 성수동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노티드, 코끼리 베이글, 브레디포스트 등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들이 들어오더니 테디스 오븐, 시장과 같은 신상 베이커리 카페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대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은 베이커리 카페 매장들이 생기는 걸까 문득 궁금해졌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베이커리 카페의 시초를 알아보고 유명한 베이커리 카페 매장이 대체 왜 유명한지에 대하여 함께 탐구해 보시겠습니다. 베이커리 카페를 준비하고 있는 구독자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 주목하셔도 좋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베이커리 카페의 역사는 꽤 오래된 듯 합니다. 어, 다만 베이커리 카페라고 불리기 시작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 같은 곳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 단순하게 빵집으로 인지되지 않나요? 파리바게뜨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이 년부터 매장에서 빙수도 팔고 커피도 팔며 카페의 구성을 갖추었지만 아직까지도 대부분 베이커리 카페라고 느끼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어, 바로 베이커리 카페라고 불리기 시작한 카페들의 필수 구성 요소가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의 베이커리 카페는 첫째, 주로 사이즈가 큽니다. 가족 단위나 커플들이 근교의 나들이를 나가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하죠. 어, 둘째, 초대형 시설에 더불어 볼거리가 갖춰지죠. 논이나 바다가 있다면 논view, 바다view 등 view 맛집으로 등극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브런치를 포함한 다양한 종류의 베이커리 메뉴를 구성해 놓습니다. 그 시초로 대표적인 곳을 꼽자면 바로 커피로 유명한 테라로사가 있습니다. 테라로사는 이천이 년 강원도 강릉에서 시작한 일 호점을 시작으로 이천십삼 년 양평 서종점을 오픈을 하면서 대형 공간을 제공하는 베이커리 카페의 유행을 선도했는데요. 사실 테라로사는 엄밀히 말하자면 베이커리 카페라기보다는 로스터리 카페로서 최상급 원두를 사용하는 스페셜티 커피숍으로 볼 수 있는데요. 브런치나 베이커리의 종류가 다양하지는 않고 커피가 유명하기는 했지만 매장의 공간 자체를 즐기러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았기에 개인적으로는 대형 카페의 시작과 유행을 선도한 곳이 테라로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테라로사가 강릉에 가면 꼭 방문해야 하는 유명 관광지화 되면서 이와 비슷한 유형으로 서울 근교의 대형 카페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우선 이들을 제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라고 칭할게요.
베이커리 플러스 카페에서 카페, 즉 공간을 조금 더 강조한 곳들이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일례로 부산 기장군에서도 해안길을 따라 베이커리 카페가 생겨나기 시작했는데요. 이 이유는 해변가 근처에 카페를 오픈해 뻥 뚫린 바다뷰를 위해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이에요. 이천십삼 년에 바다뷰를 앞세운 로쏘라는 카페가 부산 기장군에 생기면서 경상도 지역에서는 나들이 갈 때 꼭 들려야 하는 뷰 맛집 명소처럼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해안가 주변이 인기를 끌자 이내 웨이브온이라는 카페가 생겼고 바다뷰, 뷰맛집이라는 키워드의 카페들이 해안가 주변에 우후죽순 생겨났습니다. 수도권의 경우에는 남양주, 양평, 파주, 팔당 등 근교 위주로 공간을 예쁘게 꾸며 공간에서의 경험을 제공하는 베이커리 카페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서울 시내도 비슷합니다. 그 지역의 분위기와 어울리게끔 localizing하게 공간을 잘 꾸민 카페들이 인기를 끌게 되고 에스엔에스에서의 인증샷도 매장의 공간을 찍어 올리는 경우가 많았죠. 정리하면 기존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는 카페라는 단어에 집중해 그 카페만의 고유한 특성을 살린 공간을 브랜딩하고 경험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베이커리는 정작 그 공간을 경험하러 방문했다가 서브로 구매하는 느낌이 컸는데요. 그렇다면 최근 베이커리 카페는 어떨까요? 앞서 말씀드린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에 이어 최근 트렌드를 이끄는 베이커리 카페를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이 세대의 베이커리 카페는 공간도 공간이지만 판매하는 아이템에 초점을 맞춘 베이커리 카페들이 흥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가 거대 규모에 집중한 테라로사라고 말씀드렸다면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의 트렌드의 시작은 이천십칠 년에 오픈한 노티드라고 생각합니다. 노티드는 미국식 도넛과 귀여운 캐릭터를 앞세우며 도넛 맛집이라는 키워드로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의 시작을 알린 것이죠. 일 세대 베이커리가 공간이 메인이고 빵이 서브였다면 이 세대 베이커리는 베이커리가 메인인 베이커리 카페가 유행이 된 거죠. 생각해보면 노티드 이전에 던킨도넛이라는 대기업이 있었지만 노티드만큼의 흥행을 이루진 못했잖아요. 노티드를 시작으로 도넛이 얼마나 예쁜 비주얼로 탄생될 수 있는지를 알게 된 거죠. 이처럼 매장의 분위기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아이템 중심인 가게들의 흐름으로 움직임이 변한 것이 보이시죠? 에스엔에스의 매장의 분위기보다는 메뉴를 집중적으로 업로드 되는 것만 보아도 일 세대와는 확연히 달라진 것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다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화제의 매장 런던 베이글 뮤지엄이 시장에 나오면서 베이커리 중심의 하이퍼 리얼리즘한 공간이 믹스된 베이커리 카페가 유행이 됩니다. 런던 베이글 뮤지엄은 매장의 이름에서부터 느껴지듯이 베이글, 즉 베이커리 아이템이 중심이 되었고 연이어 공간을 내세웁니다. 마치 유럽에 온 듯한 감성을 주는데요. 이때부터 하이퍼 리얼리즘한 공간이 인기를 끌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베이커리 아이템을 주제로 한 하이퍼 리얼리즘한 공간이 합쳐진 매장들이 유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용리단길에 크로아상을 메인으로 아이템을 잡고 마치 유럽에 온 듯한 감성적인 공간을 제공하는 테디베르 하우스가 오픈하고, 파이를 메인 아이템으로 잡은 유럽 느낌이 나는 감성을 주는 공간으로 기획한 진저베어가 송리단길에 오픈했습니다. 또 노티드와 카멜의 콜라보로 만든 미뉴트 빠삐용은 추러스를 메인 아이템으로 잡고 프랑스의 어느 한 소극장 느낌의 감성 공간으로 대박을 내죠. 뿐만 아니라 프레즐을 메인으로 한 브레디포스트도 유럽 감성으로 용리단길에 오픈해 이내 성수에 이 호점을 내며 빠르게 확장해 대박을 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는 공간을 내세운 대형 베이커리 카페가 아닌 한정된 공간 안에서의 하나의 베이커리 아이템으로 극사실주의인 하이퍼 리얼리즘과 같은 conceptual한 매장들로 공간을 구성해 연이어 성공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대부분이 유럽 컨셉을 하고 있는데 코비드로 인해 해외여행을 못 가던 시기라 소비자들이 더욱 열광해 주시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 혹시나 베이커리 카페 창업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이라면 베이커리 중 특색 있는 아이템을 하나 정하고 그것을 메인 메뉴로 특화시켜 그 메뉴에 어울리는 컨셉의 감성 공간을 기획해 확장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창업 비용은 조금 올라갈 수 있지만 특색 있는 공간보다 그 메뉴에 어울리는 공간을 스토리텔링 하는 것이 요즘의 트렌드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단순히 빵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빵을 활용한 브런치, 샌드위치와 같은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한 메뉴들과 접목이 쉬워 확장 가능성이 좋습니다. 바로 이런 장점 때문에 점포 평수 대비 매출액이 상당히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와 비교해보면 일 세대의 경우 대형 공간을 즐기러 오는 사람들에게 커피와 빵을 팔기 때문에 테이크아웃 매출보다는 거의 대부분 홀 매출입니다. 또 교외에 큰 공간을 기획해서 만들려면 비용도 많이 들고 공간이 크기 때문에 운영 비용도 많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는 서울 시내에 사십 평에서 오십 평 되는 공간에서 테이크아웃 베이스로 매출을 일으키니 투자 비용도 일 세대보다 적게 들고 매출은 높습니다. 매출이 높은데 운영 비용은 적게 드니 확실히 순이익이 많겠죠.
하지만 장점이 많은 만큼 명확한 단점들이 있습니다. 요즘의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는 하이퍼 리얼리즘의 컨셉을 추구하다 보니 인테리어 비용이 상당히 높습니다. 또한 초기 운영 인력도 평소 대비 많을 수도 있고 사용해야 하는 장비나 음식이 일반 카페보다 비싸기 때문에 초기 창업 비용이 전체적으로 높을 수는 있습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그리고 유행했던 베이커리 카페들을 통해 알아본 일 세대 베이커리 카페와 이 세대 베이커리 카페로 나누어 비교해 보았는데요. 제가 임의로 이렇게 나누어 설명드리긴 했지만 일 세대는 공간 브랜딩에 집중한 카페들이 흥행했지만 이 세대는 아이템이 메인이면서 그 안에 공간 브랜딩을 넣은 곳들이 흥행한다는 점이에요. 그만큼 소비자들의 니즈와 눈도 높아지는 것이죠. 그럼 오늘 베이커리 카페 트렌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